안녕하세요. 짜장짬뽕입니다. 반갑습니다. 1156회차 번호대 전멸 가로 패턴, 세로 패턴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짧고 굵게 한번 보시면 지난주차 번호대 전멸에서는 10번대, 단번대에서 10번, 10번대에서 16, 19번, 20번대 27, 30번대 37, 38번, 40번대가 2주간 전멸이 되었습니다. 단번대에서는 지금 현재 3주간 전멸, 3주간 출연, 이번에 전멸 예상 구간이고요. 10번대 한 주 출연, 20번대 2주 출연, 30번대 3주 출연, 40번대가 2주 전멸 이렇게 되겠는데요. 이번에는 1156회차에서는 3주 동안 출연 중인 단번대에서 전멸 예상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단번대가 지금 현재 76회로 40번대 다음으로 가장 많이 전멸이 되었던 구간으로 나타내고 있고요. 네, 두 번째로 가로 패턴을 한번 보시면 지난주차 1라인 그리고 5라인, 7라인이 전멸이 되었습니다. 1라인, 5라인, 7라인. 2라인이 3주 출연, 3라인이 1주 출연, 4라인 2주, 6라인이 2주 출연. 지금 현재 1156회차에서는 3주 동안 출연 중인 2라인과 2주 동안 출연 중인 6라인, 2라인과 6라인 전멸 예상 구간을 두고 있는데요. 2라인 같은 경우 100회, 그리고 6라인이 102회로 비슷하게 이렇게 전멸 구간으로 횟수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세로 패턴을 한번 보시면 지난주차 1라인, 4라인, 7라인, 1, 4, 7라인 전멸, 2라인 한 주 출연, 3라인 6주 출연, 5라인이 2주 출연, 6라인이 한 주 출연. 네, 3라인 6주 출연 중인 3라인과 2주 출연 중인 5라인을 전멸 예상 구간. 네, 3라인과 5라인 같은 경우에는 3라인이 94회, 5라인이 또 124회.
이렇게 반대로 3라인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또 가장 적게 전멸이 되었었고, 5라인 같은 경우는 또 반대로 124회로 가장 많이 전멸이 되었던 구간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두 라인을 전멸 예상 구간으로 이렇게 1156회차 때 이렇게 뽑고 있고요. 가로 패턴에서 2라인과 6라인 번호대 전멸 단번대까지 한번 잘 참고해 보셔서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네, 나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